요즘 이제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이제 많이 있죠. 근데 이게
학교에서 학생이나 학부모가 교사에게 욕설이나 성희롱을 하는 등 교권 침해 사례가 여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학부모가 교사에게 막말을 하며 소리를 지릅니다. 급기야 교사의 머리를 잡고 폭행을 가합니다.
출석 확인을 하는 교사를 학생이 빗자루로 때리기 시작합니다. 손찌검이 이어지고 반말과 욕설에
특히 최근에는 학교 폭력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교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이유는 교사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수업을 하는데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없는 그 스트레스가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교육이 공공재잖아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어떤 재화 같은 건데 몇몇 아이들 때문에 같은 교실에 있는 학생들이 이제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그래서 교사도 피해고 학반 저기도 피해인데, 예를 들어서 뭐 3월 달에 교권 침해가 있었어요. 그 반 수업을 또 해야 되는 거잖아, 그 학생이랑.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교사는 피해받은 어떤 것부터 분리가 안 되는 상황인 거죠. 내가 못 배기겠으면 내가 그냥 병가를 더 내거나 휴가를 더 내다가 학교를 뜨던지 방법이 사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설문을 돌려가지고 한 1,000명 넘게 답변을 받은 내용들이 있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줘 볼게요. 이제 뭐 심각하다 뭐 이런 것들은 매우 심각하다가 40%고요. 심각하다가 50%예요. 나머지는 뭐 보통이다, 심각하지 않다 8%, 1%입니다. 전혀 심각하지 않다는 없어요, 한 명도. 그럼 주체는 누구냐? 누구한테 이제 수업 방해를 받아봤냐, 교사로서. 그랬을 때 전체적인 응답으로 보면은 60%가 학생한테 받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35%가 학부모한테 받았다는 거, 그리고 4%가 관리자한테 받았다는 거예요. 1%가 동료 교사. 의미 있는 수치로 보면 학생이 많고 학부모가 많은데 이게 이제 초등이랑 중등이 달라져요. 초등으로 가면은 초등 교사가 340명 했는데 초등으로 가면 학부모한테 59%로 늘어나. 학생한테 받았다는 건 35%로 줄어들고요. 중등으로 가면은 중등교육기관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합쳐서죠. 71%가 학생, 25%가 학부모, 그런 내용이 있고, 해외 사례를 보고 해외에는 이러이러한 사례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 사례들 중에 어떤 것들을 벤치마킹하면 좋겠습니까 해서 순위를 좀 매겨봤는데, 1위가 뭐였냐면은 영국 사례인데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에 대해서 교사가 퇴실을 명령할 수가 있는, 혹은 이제 근신할 수 있는 교실이 따로 돼 있어서 거기 가서 너 근신하고 있어라, 이 명령권이 영국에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1위였어요. 교사가 원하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 자리에서 분리할 수 있는 최소한의 그게 필요한데 지금은 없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수업 나가라고 했는데 그 학생이나 그 학부모가 수업을 왜 나가서 우리 학생의 학습권을 침해하느냐라고 했을 때 보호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로부터 최소한의 보호가 좀 필요하다라는 조금 목소리가 있는 거고.
두 번째가 이제 이거는 이제 캐나다 사례인데, 이제 교권 침해는 사건을 처리하는 동안 학교에 출입할 수 없는 그런 정책이 또 있었어요. 2위였고, 3위로 가면은 일본인데, 일본에서는 학생이 특정 기준의 이상의 문제 행동을 반복했을 때 대응 주체가 학교가 아니라 외부 기관으로 넘어가요. 이양되는 거죠. 이거는 학교에서 손을 떠났다, 이 정도고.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법적 다툼이 발생했을 때 국가에서 아니면 지자체에서 교원에게 변호사 선임 비용을 제공을 해주는, 이게 이제 4위였고, 5위 같은 경우는 교장이 교권 침해한 학생에 대해서 정학이나 퇴학을 내릴 수 있는 권한도 있대요. 요게 이제 5위였고, 그다음에 이제 6위가 독일인데 교육활동 침해의 경중에 따라서 3개의 단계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훈육 단계, 그리고 두 번째는 교내 징계 단계, 그다음에 세 번째는 형법 제소. 그래서 학교에서 아예 형법으로 고소할 수가 있어요. 유럽에서 이제 교권이 가장 강하고 사회적인 인식이 가장 높은 나라는 독일이에요. 독일은 이제 교사의 처우나 국민 대다수가 바라보는 그 관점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이제 교사 개인한테 맡기는 나라는 프랑스예요. 거의 법이 없어요. 그래서 개인의 어떤 성품이나 권위로 애들을 감화시켜라, 약간 이런. 그러니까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그 공교육 시스템을 보는 어떤 그런 철학이 좀 녹아져 있고. 그러면 한국은 지금 어떤 시스템이냐면 피해자인데 피해자가 대응을 본인 해야 돼. 해외에 이제 요새 추세는 교원 노조나 교원 단체에 소속돼 있으면 나는 피해자니까 내가 대응하기 힘들잖아요. 대신 대응해주는 그런 팀이 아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흐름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학교에서도 그런 일을 겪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참 애매했다는 생각이 들고 교권이라는 게 법적으로 의미도 없고 아직은 정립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요즘에 교육활동 보호, 그다음에 교육활동 침해 예방 이렇게 이런 표현으로 나오는데 아이들한테도 강조하는 거는 학생의 학습권과 교사의 교권은 같다. 그런 걸 강조해서 그러니까 계속 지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아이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도 잘 지켜야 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외국의 이제 법을 보면서 법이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통념 그거를 뛰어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교권 보호를 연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이에요. 야, 교사가 어떻게 학생이 그랬는데 뭐. 야, 교사가 어떻게 애한테 이게 그걸 뛰어넘지를 못해요. 그 스트레스를 다 감당을 해야 돼.
그리고 학교 그 설문 그게 있어요.
네, 네.
피해당한 교사의 능력 부족으로 보는 학교 내 인식이 부담스러워서 그런 걸 당했을 때 알리지 못했다라는 의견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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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권보호위원회를 여는 게 이제 의무라고 하지만 열 수 없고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좀 뭔가 좀 합의 아니면 넘어가자 뭐 어떻게 해라 좀 며칠 쉬다 와라 그걸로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특히나 이제 특수학교에서는 아, 장애 학생 그런데 이거 어떻게 교육 활동 이렇게 침해 사항들 엄청 많아요. 이제 학생도 있지만 학부모가 더 이제 많은 거죠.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초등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공개 수업은 아닌데 우리는 항상 공개돼 있어요. 그 지금도 CCTV가 달려 있어요. 4명이 앉아 있어요, 학생이. 그러면 이게 주고받고 상호작용을 하는데 얘한테는 한 번 하고 얘한테 두 번 했어. 왜 우리 애한테 한 번밖에 안 해요? 이렇게 수업하는 도중에 그걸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업에 이제 침해를 받는 거고 뒤집어지는 거죠.
이거는 약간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교사가 어떻게. 네. <laughs> 그냥 막 눈 가리고 막 목소리 <laughs> 위조하고.
아, 예.
야, 그 정도 사안이면 열어야 돼. 이렇게 이제 주위에서 얘기할 수 있게. 근데 지금은 그걸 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네가 지금 학교를 시끄럽게 한다. 외국의 사례를 들었을 때 교원 노조든 단체가 대응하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직접 대응하기 불편하잖아요. 학교 안에서 처리하는 것도 불편하고 학폭이든 뭐든 당사자끼리 막 이제 여기 학부모 여기 학부모 마주보라 하면 싸움밖에 안 나지 힘들어요.
너무 부당해요. 너무.
근데 이제 좀 다른 삼자가 이제 거기서 이제 하면 해결하는 방안이 좀 더 좋지 않을까.